바뀌었는데?
루슈?
어어 어어 어.
라인 케어해줘야 돼. 라인 케어해줘야 돼.
하고 있어요.
루슈 피. 와우.
음식물 쓰레기 됐는데?
야, 자락해봐.
좆됐다.
까만 캐 해줘.
뭔가 내 앞으로도
야, 라인 녹여야 돼, 우리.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나 알갈이야, 나 알갈.
할만할 것 같은 느낌.
라인 가면?
라인 필이야?
하고 있어요.
야, 라인만 오지게 때려봐. 라인만 오지게 때려봐.
알갈, 라인을 좀.
또 빠졌어.
야, 루시, 루따기 새끼야, 루따기 새끼야.
컷.
두 놈만 죽인다. 개새끼 저 잡어. <laughs> 잡으라고. 1인 야타 걸고, 1인 야타 걸고 해.
뭐야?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잘하고. 나이스.
우리 아타 없어요?
상대 자탄 온다잉? 냠냠 해줄게.
나이스.
냠냠했어? 뭐야, 이거?
나이스, 송하나님.
송하나 캐리라고 볼게요.
오케이. 여기 안 와, 뒤에 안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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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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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하잉.
깜빡한 자판을 보여주지. 자, 쌈박한 자판. 어, 아. 야, 걸렸다. 앞으로 가자. 빨리 빨리 앞으로 가자. 먹을 것 같아.
저건 좀.
먹었어?
알갈.
아, 매트릭스로 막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디바피.
오케이. 그러니까.
개머리야.
나 자탄 쳤어 다시.
자탄 거의 찰 거야? 또 냠냠 해줄게.
나 자탄 쳤어요.
아이고.
홀리 씨.
미안, 못 냠냠했어.
오른쪽 자리 혼자.
아래야, 옴뇸뇸 하러 가자.
아이가, 아이가,
그죠?
안 되나 보네.
왼쪽에 라인. 어, 뭐야, 여기야.
아랴님!
아,
아, 궁으로 막아줄라 했는데, 까비.
아유, 씨. 뭐였다.
자탄 빨리 차겠다, 저거.
아, 아,
아씨!
아, 씨발! 우리 아파 원이에요.
나오자마자 뒤지네.
다리한테 한번 바꿔봐요. 자탄 있지, 상대.
못 봤어, 못 봤어.
아?
네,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하기. 무조건 냠냠 해볼게.
뭔가 닉네임이랑 어울린다. 자판 먹는 게.
전 쓰레기를 먹지 않습니다. 왜 그러시죠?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 나가 죽을게, 그냥.
무슨 소리야?
아, 다리아를 너무 의식한 것 같아.
라인 살려야 돼. 어? 아야씨. 이 정도면 핸디캡 알고 있어.
뭐야.
저기 자리에 저기 멍청이야.
안녕, 빠빠 흔들어 제껴봐.
아, 괜히 썼다.
응.
남은 시간 30초.
개부캐를
야, 우리 라인 도와줘야 돼요.
어우,
<laughs>
펄펄
나이스. 여기 아타. 뒤에 자리야.
비트 나가 이씨.
점수 0대 1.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옴니 공격에 망가져버린 로봇 공격 시작까지 30초.
젊은이들은 젊음을 허비하고 있어. 아나, 내 스케줄 보여줘요?
전사의 가장 큰 무기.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니 방법 없다 이거.
여기까지 좀 들어와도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밀고 가자, 밀고 가자.
야 자리야 뭐야 이거.
뭐야, 뭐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어? 자리야 개피피 씨.
약간 일단 풀렸거든?
새로 태어난 것 같아.
상대 메카 없어, 일단. 바로 들어가자. 님들. 좀 덜 맞으면서.
오, 가까이 오시겠다.
저 뭐야, 루슈. 루슈가 왜 저기 있어?
나이스. 아, 주문 잘못 들어갔다.
주방 잘못 들어왔어. 와, 씨발, 까비.
볼륨 최대로.
일로 와볼래?
몸 조심하라고. 물러서.
안 필이야? 아, 내가 잔다, 씨. 잘라 줬다, 이거.
아씨.
아나 없어. 아나 없어.
근데 루시 없어?
오, 가까이 오시겠다.
맞아야 돼.
빨리.
메카 없어요.
아, 야타가.
까비. 자리야, 자탄이 80%.
상대 자리야? 자리야?
아, 80%.
오케이, 오케이.
평화가 안녕, 평화가
야타필, 까비.
라인 필. 두번 있어? 자라 필. 아, 지랄. 아, 씨. 좋다.
밀고 가자, 밀고 가자, 이거.
근데 바탕이
괜찮아, 괜찮아. 그냥 밀고 와도 돼.
가까이 오시겠다.
어? 먹혔다.
나이스 우리 팀. 조금만 더 힘내요. 화이팅. 나이스 가수 화이팅.
루시우 2층에. 루시우 2층에 낙사 낙사.
조금만 더 힘내봐요.
하나 뒤에 하나 뒤에.
자리야 부조화요. 살려드릴게요.
다 먹었어? 아,
저 너구리 잡고 올게요. 너구리 라면, 너구리 잡고 올게요. 너구리. 너구리 필이요.
너울 컷.
아, 이런 제기랄.
나이스 너구리 컷.
걸린 것 같아.
개포기 죽이세요. 개포기. 나이스. 후퇴하세요. 후퇴. 어이.
2층에 자리에 있고.
나이스 라인님. 못 잡으셨네요. 그럼 나이스 안 나이스.
자리 피.
가방 없음.
일로와. 아, 자리 완전 피.
야타필. 나이스 야타컷. 한 번 더 잡고 올게요.
자리 피.
한 번 더 잡았어요. 또 한 번 잡을게요.
디바 컷.
한 번 더 잡을게요.
아.
나이스 우리 팀.
이것은 가히 디바캐리라고 볼 수가 있죠.
나이스 음식물 찌꺼기.
최고의 플레이.
여름철엔 냄새 존나 심해요.
오.
나이스 가스비. 마스터 볼까요?